샬롬 바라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후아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동행이 나 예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나 예수가 동행을 선택하여 세웠다. 이것은 동행이 세상에 나가 열매를 맺게 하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렇게 되면 동행이 내 이름으로, 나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아버지께서 동행에게 다 주실 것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어, 네 시 어, 영어 클래스에부터 어, 어, 모든 클래스에 다 참여를 하였고, 또 방클 목사님께서 음, 광고를 하셨고, 어, 오늘 어, 또 예수 이름으로 선포를 할 때 예, 저는 오늘도 성령 회오리 바람에 공중 나가 던져졌습니다. 던져져서 잠깐 있는데 온몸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또 방클 목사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것들이 나오라고 선포하실 때 저는 계속 트림을 하였습니다. 어제부터는 아, 트림을 하여도 침이 나오지 않고 그냥 트림만 나왔습니다. 트림만 나오다가 위 있는 쪽이, 아, 명치끝이 그쪽이, 아, 갑자기 배랑 아프면서 무엇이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고, 어, 이어서 또 가스도 나갔습니다. 이렇게 한참 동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아, 주님께서 저를 선택하셨고 또 지금 필요 없는 가지, 가지들을 하나하나 가지치기 하는 깨끗이 손질을 받는 단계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복음의 열매를 맺, 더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손질을 받고 있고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그, 어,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살아서 이런 훈련 속에 있다면 주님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 저의 가슴 중심에는, 마음 중심에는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언제나 믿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험악한 이 광야에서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아를 꺾지 못하여서 지금 고통스럽지만 가지치기를 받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깨끗이 가지치기 하여 주시고 소독하여 주시고 성령, 성령의 생명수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채워주시옵소서 하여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오늘은 저희 교회에서 청년부들이, 청년들이 찬양, 어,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나가서 섬김을 해야, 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 함께하여 주시고 어, 기도꿀에 어, 계속 참여는 못하지만 주님 감사한 마음으로 어, 가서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에서 정성껏 진심으로 섬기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